외국인하고 한국인들 승객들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한국 분들은 되게 수동적이세요.
아, 수동적이야.
외국 분들은 능동적이시고, 예를 들어서 크루즈에 이러이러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하시면 외국 분들은 거기 쭉 찾아가가지고 이것도 시도해보시고 하시는데, 한국 분들은 저희 쪽에서 많이 떠밀려줘야 돼요.
음, 음. 어, 맞아.
가서 해보세요.
음.
외국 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이시고 더 열심히 찾아서 하시는 그런.
아, 더 많이 즐기는 거네.
7일짜리 크루즈면은 한 하루 정도는 dress up night이라고 해서 되게 잘 차려입는 날이 있어요.
음. 오, 예, 예.
그런 날은 한국 분들은 드레스 입거나 턱시도 입을 날이 별로 없잖아요.
그럼 없지.
그런 부분은 되게 민망해하세요. 여기까지 돈 내고 오셨는데 그날 정도는 뽐내고 춤도 춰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한국 분들은 조금 쭈뼛쭈뼛 거리시는 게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음, 음. 크루즈 사장 얘기가 한복하고 군복이 인기가 많대. 음.
한복은 사람들이 되게 특이해요. 왜냐면은 네, 그래서 한복 가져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진 찍자고 난리 난대.
그때 한번 중년층 한 40, 50대 이제 모임에서 오셨는데 여사님 분들은 한복을 다 맞춰 입고 오셨어요.
음, 음, 음.
인기가.